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김밥 만드는 날. 일단 야구공만하게 하나 만드세요. 그다음에 김밥에다 탁 누르세요. 펴주시면 됩니다. 살짝살짝 펴주세요. 쭉쭉 쭉쭉 쭉쭉쭉쭉 눌러서 펴주세요. 맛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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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밥 쭉쭉 눌러주세요. 쭉쭉. 밥이 모자랄 땐 좀 더 해줘도 돼요. 만들고 만들고 만들고. 저도 이게 처음 만드는 거라서 잘 몰라요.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맛있는 김밥. 김밥 너무 맛있어. 내가 만든 김밥이 최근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그 다음에 이제 밥은 이 정도 됐고요. 밥이 너무 짙네요. 그것이 이게 김밥인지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다 햄을 하나 올립니다. 햄 하나 올리고 어묵도 한 하나, 둘, 세 장 올려주세요. 재료는 마음껏 넣으시면 돼요. 계란도 넣어주시고 계란 하나면 되고 자기 취향대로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김밥은 자기 맛있는 거 넣으면 그게 맛있는 김밥이에요. 근데 시금치, 근데 시금치 이거 시금치, 시금치가 맛있는 시금치. 그리고 이거 우엉조림, 아 아까 내 동영상 찍었는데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맛있어요 진짜. 이 진짜 맛있는 우엉조림. 조임조임 조림 우엉조림. 맛있는 우엉조림. 이제 김밥을 말아줘야 되는데 저도 처음 말아봐가지고 모르겠는데 한번 말아볼게요.
오만여 가구입니다. 지급하지 못한 십만여 가구는 계좌 정보가 없거나 계좌 정보에 오류가 있는
예, 참기름을 좀 발라줘야 되는데 여기서
확인을 거쳐 지급을 완료할 방침입니다. 정부는 오는 십일 일부터는 나눠서 인증을 대상으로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돼?